예, 지난 오 일보다 예, 이번 오 일이 약간 좀 변화가 있습니다. 예, 이번 오 일에는 이제 이번이죠. 예, 이번 오 일 동안은 어, 두 마리, 지난번에 한 마리만 이제 엄-, 엄마 젖을 뗐는데 이제 두 마리가 엄마 젖을 뗐습니다. 그래서 이제 엄마 젖을 안 먹죠. 예, 그 다음에 예, 또 이제 두 마리가 이제 지난번에 한 마리만 예, 그 하루에 한 번 먹었는데 이번에 이제 이번에는 세 마리가 이제 포함해서 세 마리가 이제 하루에 한 번 먹고, 예, 두 마리는 하루에 두 번 먹고, 예, 세 마리는 예, 하루에 세 번 먹습니다. 예, 그 이유는 저 같은 경우는 생후 팔 주까지는 세 번, 구, 그러니까 이제 분유가 구백 그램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십 주까지는 이제 육백 그램, 예, 그 다음에 십이 주까지는 이제 삼백 그램 이렇게 이제 줄이기 때문에 분유양을 이제 줄이죠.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꼬맹이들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료를 먹는 거를 체크해 봤더니만은, 예, 이번 그 오 일 동안은 하루에 십 킬로그램씩, 그러니까 오십 킬로그램를 먹었습니다. 지난번 오 일보다 한 십삼 킬로그램 정도를 더 먹었더라고요. 아, 십, 아, 십일 킬로그램, 십일 킬로그램 정도를, 아, 예, 십일 킬로그램 정도를 더 먹었더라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조심할 거는 여기에 이제 물통을, 여기 하루에 이제 여기 십 킬로그램 정도의 사료를 먹으면은 물이 아마 최소한 육십오, 오십 리터 정도는 필요할 겁니다. 이제 가급적이면 저도 이제 요새 물 관리를 갖다 해가지고 한 세 번 정도는 채워놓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다음날 아침에 이제 다 이제 싹 정리하겠죠. 하여튼 그 이제 이유하는 단계에 왔으니까는 아, 이놈들 갖다 이유를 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